북한의 사이버 테러가 국가 주요 기관은 물론 우리나라 국민까지 노리고 있는데요. 사이버전 방어 능력을 키우기 위해 민과 군이 한데 모여 머리를 맞댔습니다. 현장을 이승섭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3년 전 국내 방송사와 금융기관을 노린 북한의 사이버 테러. 순식간에 각 기관 전산망이 마비됐고 서버와 컴퓨터 4만 대가 피해를 봤습니다. 김정은 집권 이후 사이버 테러 역량을 키워온 북한은 6,800여 명의 해킹 관련 인력을 보유해 우리나라를 끊임없이 도발하고 있습니다. 국가 주요 기관의 서버와 네트워크, 홈페이지가 적의 사이버 공격을 당한 상황. 군인들이 컴퓨터 앞에 앉아 보이지 않는 적과 싸웁니다. 점차 지능화하고 있는 사이버전의 추세에 맞춰 우리 군도 방어 전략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저희도 그 악성 코드들을 분석함으로써 그 창의적인 공격들에 대해서 이제 대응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학생 20명도 평소 갈고 닦은 해킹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국방에 힘을 보탰습니다.
공격보다는 일반적으로 방어가 좀 더 어려운 면이 많은데 그 부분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을지.
우리 군은 민간 해커와의 협력을 통해 사이버전 대응력을 키운다는 계획입니다.
우수한 해킹 기술을 서로 공유를 하면서 대응을 한다 그러면 한 단계 높은 사이버 대응을 할 수 있고 사이버 대응에 대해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갈수록 치열해지는 사이버전의 흐름 속에서 우리 군의 방어 체계도 점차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